즉 경추척수증은 굉장히 무섭고 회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질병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고, 전문가들과 상의하셔서 증상이 있으시면 진단을 내릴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참포도나무병원에 근무하는 신경외과 이동엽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 환자 소개하는 시간인데요. 사십 대 초반의 여성인데 용인에 사시고요. 외부에서 작년에 허리 수술을 하고 오셨는데 저한테 오셨을 때 일단은 잘 걸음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수술을 했는데 잘 됐는데 증상이 너무 많이 남아있다. 다리가 저리고 보행이 너무 안 된다. 허벅지까지 아프고 이제는 목도 아프고 좌우로 고개를 돌리면 찌릿찌릿하고 온몸이 뭔가 갑옷 입은 것 같이 무겁고, 그래서 제가 사진을 이제 외부 걸 먼저 검토를 했거든요. 자, 보겠습니다. 요건 이제 어, 외부 엠알아이인데요. 여러분 오, 사, 삼, 이, 일이고 신경이 내려오다가 여기가 좀 많이 이렇게 볼록 나와서 많이 압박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다리가 저리고 하셔가지고 수술을 하셨대요. 뭐 오케이, 이해됩니다. 한 다음에 이제 다시 우리 병원에서 증상을 계속 호소하기 때문에 제가 허리 신경줄기 엠알아이를 권유해서 찍었거든요. 거기서는 이제 어, 수술 너무 잘 됐고 확인까지 해주셨고, 제가 봐도 수술 잘 됐어요. 왼쪽에 하기 전 엠알아이 비해서 여기 보시면 신경 다 열려 있잖아요. 보니까 내시경 하신 것 같은데 오 번과 천추 일 번 여기에 막혔잖아요. 근데 어떠세요? 여러분들 많이 잘 열렸죠? 잘 됐어요. 근데 환자 계속 아파요. 오히려 더 심해진대요. 근데 환자가 제가 자세히 봤더니 허리 문제가 아니에요. 그래서 목을 찍었어요. 목을 자세히 보는 엠알아이를 찍었거든요. 이분의 목 사진 엠알아이인데 코, 입술, 턱이 있고 이거 뒤통수가 있죠. 소뇌가 보이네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. 이게 일곱 개의 마디가 있고요. 이 뼈, 뼈 사이에 디스크가 있죠. 근데 신경이 지나가는데 여러분 딱 알아보시겠죠? 오 번, 육 번 사이에 디스크 터진 거 보이세요, 이거? 이게 압박이 돼서 오 번, 육 번의 극심한 디스크 탈출과 파열, 그 다음에 신경이 내려오다가 잘 보세요. 여기 하얗죠? 신경이 이렇게 어무스름하게 내려오다가 여기 하얗게 눌리는데 보이세요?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것을 뭐라 그럽니까? 척수증. 디스크 파열로 인한 척수증 환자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게 언제 시작된지는 제가 좀 모르겠는데 외부 엠알아이 상에서도 약간 척수증이 있었고 이게 진행이 더 됐어요. 그러니까 허리 수술 때문에 생긴 건 아니에요. 그런데 허리가 나빠지 터지면서 그 즈음인지 아니면 그 다음인지 또는 그 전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, 환자가 증상이 허리 증상만 있는 줄 알았는데 자세히 환자를 보고 망치도 치고 환자를 이렇게 막 만져보고 진찰해 봤더니 상부신경이 압박된 게 의심이 됐고 목 엠알아이를 설득을 했어요. 찍자고. 찍었더니 이렇게 오 번, 육 번과 육 번, 칠 번의 디스크 파열로 인한 척수증이 진단된 거예요. 척수증은 굉장히 무섭고 환자가 이 증상이 온 전신으로 사지로 진행하는 양상이었어요. 그래서 요것을 엠알아이 좀 돌려볼게요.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찔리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심각하게 누르면서 이 신경이 하얗게 변성이 됐어요. 전형적인 척수증 환자입니다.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라 요 아래도 디스크가 심하게 압박됐어요.
당연히 수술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수술을 했고요. 전신마취를 해야 됐고, 그 다음에 환자한테 씨씨티비 죄송한데 틀어야 됩니다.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. 앞쪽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 두 마디, 신경 압박되어 있는 두 마디를 수술을 하셨어요. 수술 소견 보여드릴게요. 수술 영상 동영상인데요. 이게 지금 디스크를 제거하고 현미경이 들어가 있는 사진이고요. 이쪽이 머리 쪽이고 이쪽이 아래쪽이에요. 오 번, 육 번에 이쪽이 오른쪽, 이쪽이 왼쪽이거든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집게를 끄집어내는 거죠. 완전히 터지면서 폭발하듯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아주 마이크로 세트로 미세하게 이렇게 터진 디스크. 저 안쪽 바닥이 이제 신경이에요. 그래서 디스크를 제거하고 그 신경 한가운데로 콱 처박혀 있었던 조각들을 이렇게 끄집어내는 장면들입니다. 자, 그 다음 넘어갈게요. 요건 또 아래, 아랫마디 육 번, 칠 번. 이쪽 좌우 다 터졌어요. 그래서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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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거, 콩알처럼 이런 것들은 다 신경을 찌르고 있는 디스크 파편 조각들이에요. 즉 오 번, 육 번 양쪽 한가운데 터졌고 육 번, 칠 번도 양쪽으로 터졌어요. 이 영상을 제가 보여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수술했습니다. 모바일 디스크라고 움직여주는 인공 디스크를 artificial disc라고 합니다. 그래서 artificial disc를 이렇게 앞쪽 전방으로 접근해서 이 부분에 아까 터져 있었던 디스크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인공 디스크를 이렇게 삽입을 한 거예요. 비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. 그렇다고 이 젊은 여성을 나사못을 크게 박거나 뼈를 많이 깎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인공 디스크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이 되고 있고 어, 문제가 없습니다. 저렇게 인공 디스크 치환을 허리에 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학회에서도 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 목은 전 세계적인 학회에서 인정이 돼 있고 지금 우리나라 신경외과 학회에서도 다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기계를 이용해서 인공 디스크 치환술을 해서 신경이 완전히 다 풀렸습니다. 그래서 증상이 너무 좋아졌어요. 환자가 저한테 얘기하시기를 무거운 갑옷을 벗은 것 같다. 그리고 허리 증상도 좋아진 것 같다. 아직 좀 보셔야 되는데 좀 다리도 편하고 보행도 너무 좋아지셔서 안색도 너무 좋아지셨어요. 이 수술하기 전에 디스크가 한가운데로 터져나가면서 척수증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골든타임을 놓치면 정말로 말씀드리기 힘든 일들이 생깁니다. 그래서 수술 전에 허리 디스크 탈출증 환자로만 생각됐던 환자인데 뭔가 진단이 좀 잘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위에 목 디스크랑 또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증으로 인해서 진단이 잘 돼서 척수증 진행은 더 이상 안 되고 많이 회복됐어요. 허리 수술은 잘 됐어요. 이전 병원에서 허리 수술 자체는 잘 됐는데 그 전후로 제가 봤을 때는 목 디스크가 다시 또 탈출되고 터지면서 척수증에 이르게 됐고 그 척수증이 환자를 너무 급하게 진행되면서 마비감을 일으키고 본인은 허리 수술이 뭔가 잘못된 줄 알아서 오셨는데 알고 봤더니 허리 수술은 잘 됐지만 목에도 또 문제가 있어서 추가로 어쩔 수 없이 목 수술까지 했던 경우입니다. 제가 이거를 왜 제가 영상까지 보여드리면서 이런 경우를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은, 여러분들 다리가 저리다고 무조건 허리 증상만은 아니에요. 제가 이 환자한테 말씀드렸던 게, 앞만 봐도 허리가 수술이 잘 됐고 등이라든지 또는 목 또는 머리 문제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몸에 보행이 안 되고 신경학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원인 규명을 먼저 하셔야 돼요. 허리만 맨날 찍어가서 될 일이 아닙니다. 등 또는 목까지 병변을 확인하고, 만약에 이 환자가 목에도 병변이 없었으면 저는 뇌 엠알아이 찍으려고 말씀을 드렸어요. 따라서 여러분들 젊으신 분 중에서 요즘에 디스크 파열 환자들이 너무 많고 젊을수록 압력이 높게 터지기 때문에 척수증까지 이렇게 확 진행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제가 이분만 소개해드렸지만 제가 일 년에 척수증 환자를 적어도 한 열 명 이상 보거든요. 제가 목 디스크 수술 많이 하는 사람인데요. 그 중에서 척수증까지 가는 경우 환자가 되게 많습니다. 적어도 한 달에 한 분은 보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무섭습니다. 목 디스크 탈출증과 협착으로 인한 척수증, 즉 경수 척수증은 굉장히 무섭고 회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질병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고, 전문가들과 상의하셔서 증상이 있으시면 진단을 내릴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압박으로 인한 척수증은 해결이 잘 돼요. 그런데 희한하게 이렇게 압박되지 않은 척수증도 있습니다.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상세불명의 여러 가지 유전적 질환이라든지 자가 면역 질환으로 인한 척수증은 정말로 회복이 안 됩니다. 또 조기에 빨리 약을 써야지 마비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온몸으로 나타나는 증상일 때는 목의 척수증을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참포도나무병원의 이동엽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